온 거 아니고요.
협박하러 온 거 맞는데? 협박 안 하려고요. 조 반장님 아내분이 안쓰러워서. 어떻게든 환희 수술은 받아야 하잖아. 응? 차 회장한테 갖다 줘요. 저쪽이 당신을 쭉 Verräter, 배신자라고 생각하게. 그래야 확실하게 수술 받을 수 있을걸?
뭐?
그렇잖아요. 그 양반이 당신을 매드독 사무실로 보냈을 땐 분명히 뭔가가 있다는 걸 알았다는 건데 아무것도 못 찾았다는 말을 믿겠어요? 안 믿겠어요?
잠깐만요. 일단 팀장님이랑 상의하고.
언제까지 최강호 씨가 시키는 일만 할 겁니까?
뭐라고요?
최강호 씨는 안 돼. 위험을 혼자 다 짊어지려고 하잖아. 조한호 씨, 그런 친구한테 미안하지도 않아요? 그 친구 팔아서 딸을 살리면 행복할까요?
할게. 줘. 장 선수, 내가 그동안 말 못했는데 미안했다. 전달할게.
왜요? 마음 아파요? 야, 매드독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마음들이 약한지 모르겠네. 응? 장아리 씨, 정신 차려요. 안 그럼 남자한테 또 뜯긴다? 오! 장 선수 주먹 날릴 땐 반대편 주먹부터 쥐는 거 알아요? 응? 나한테 다 읽혔어.
야! 김민준!
점심 먹자.